반갑습니다. 마포호랭입니다. 지금 살펴볼 종목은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대표적인 원전 기업이죠. 원전 이슈가 있을 때 가장 먼저 체크하고 또 점검을 해가는 그런 종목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맥점을 다 짚어드렸었죠. 이런 자리에서 맥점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좀 약간 눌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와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걸 목표로 하는 종목은 아니라고 그랬죠. 훨씬 더 큰 상승이 나올 때 그때 우리가 정확하게 잡아내기 위해서 우리가 꾸준하게 살펴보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원전 시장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고 그랬는데 그 이면에는 바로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의 전쟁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에 탈원전을 추진했던 국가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전쟁을 하면서 심각한 에너지 안보에 대한 그런 경각심이 생기게 됐어요. 그리고 에너지 자립에 대한 그런 문제가 대두되면서 탈원전을 했던 국가들도 다시 원전으로 회귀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문제가 알이백이죠. 알이백은 이제 풍력이라든지 태양광 뭐 이런 신재생 에너지만 사용하자는 거잖아요. 여기에는 원전이라든지 그 다음에 에스엠알 뭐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로는 이게 이제 한계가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원전과 에스엠알 등을 포함시키자는 그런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는 거죠. 알이백의 대체가 아니라 알이백의 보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무탄소 에너지로서 다시 원전이 주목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럽도 탈원전으로 다시 원전으로 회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국민투표를 거쳐가지고 탈원전을 추진했던, 이루어냈던 나라죠. 그죠? 이미 이제 뭐, 어, 예전부터 탈원전을 했던 그런 나라로, 대표적인 나라로 이탈리아를 손꼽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탈리아마저도 다시 원전을 검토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만큼 원전 시장이 좋아지고 있고 또 그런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뭐 주요 국가 원전 정책 동향이죠. 또 영국 같은 경우는 오십 년까지 최대 여덟 기를 추가적으로 건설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거든요. 영국 같은 경우는 무탄소 에너지를 주도하겠다는 그런 스탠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전을 그 핵심으로 가져가려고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가 여기에 굉장히 공을 이제 많이 들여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얼마 전에 윤 대통령이 국빈 방문을 했을 때 영국에 국빈 방문을 했잖아요. 그때 원전만 관련해 가지고 엠오유를 여덟 개나 체결하고 왔어요. 그래서 영국 자체적으로 원전 생태계가 조성되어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원전 생태계가 조성되어 있는 그런 국가와 손을 맞춰야 될 그런 필요성이 있는데 그 진지한 협력 파트너로서 우리나라를 고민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또 주목을 해야 되는 게 바로 영국 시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앞으로 공을 많이 들이게 될 겁니다. 그리고 폴란드와 체코인데 이건 우리나라가 수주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상반기 때 좋은 소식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좋은 소식이 나오면 두산에너빌리티 주가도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죠.
미국도 원전을 다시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프랑스 같은 경우도 여덟 기를 건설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뭐 프랑스는 어 뭐 독자적으로 원전 생태계가 있으니까 우리나라가 들어갈 건 아닐 거예요. 그리고 중동 지역으로는 유에이이, 그리고 사우디 뭐 이런 것들도 우리가 주목을 좀 해야 되는 그런 시장입니다. 그래서 원전 자체가 너무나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주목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국내 원전 시장도 마찬가지죠. 이번 정부에서는 탈원전을 폐지하고 원전 생태계를 복원하겠다는 확고한 목표와 의지를 가지고 있는 거죠. 실질적으로 그렇게 정책적 지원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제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원전 한 네 기 정도가 담길 것으로 보고 있죠. 뭐 일각에서는 육 기, 뭐 십 기까지 필요하다는 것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될지는 나와봐야 알겠지만 최소 사 기 이상이 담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것들도 우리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원전 시장 자체가 너무나 좋아지고 있다. 그 대표적인 기업 두산에너빌리티는 꼭 체크를 해봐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지, 그리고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상세하게 좀 풀어드릴 거거든요. 영상에서 좀 부족했던 부분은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초대를 좀 해드릴게요. 자료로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드릴 때가 많을 겁니다. 뭐 원전 관련주로서 두산에너빌리티 뿐만 아니라 다양한 종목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정리해서 좀 드리도록 하고, 뭐 이차전지, 반도체, 뭐 에이아이 로봇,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 끊임없이 업데이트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있죠. 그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채널이니까 오셔가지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수익을 남겨가는지 직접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는 아직까지 신뢰가 없는 상태 아닙니까? 그래서 검증을 해가시고 또 저희는 여러분들의 증명을 해가겠습니다. 이 관계가 십 년이 지나나 백 년이 지나나 전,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과 저희 관계가 이래요. 저희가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남겨드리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수익을 남겨드리지 못하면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떠나게 돼 있습니다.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죠. 근데 저희 채널을 계속 성장해가기 위해서는 수익을 남겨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희는 자신할 수 있으니까 또 이렇게 해드리는 겁니다. 얼렁뚱땅 넘어가는 게 아니라 텔레그램 방에서 실질적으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편안한 마음으로 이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구독자들만 이제 오실 수 있는 방이거든요. 그래서 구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흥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만 해주시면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분석을 하고 마지막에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릴 텐데요. 계속 모아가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한 번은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직장인이 대응하기 쉬운 그런 종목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본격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는 텔레그램 방이 있거든요. 일명 호랭이 굴이고, 여기에 이제 누구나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구독만 해주시면 누구나 이제 참여하실 수가 있는데 어흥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초대를 좀 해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들이 있어요. 그때 그때 긴급하게 알아야 될 내용도 있고 꾸준하게 살펴보면서 알아야 될 내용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런 것들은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기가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료로 정리해 가지고 또 계속 업데이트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제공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이것만 잘 활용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하는데 전혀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급등주도 추천해드리고 세력 매집주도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급등주하고 세력 매집주는 좀 다른 개념이죠. 급등주 같은 경우는 서윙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고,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그 범위 내에서 이제 수익을 챙기는 걸 목표로 들어가는 거고, 세력 매집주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그 이상을 목표로 하는 종목이에요. 이런 종목들 계속 알려드리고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매매 패턴이라든지 성향에 따라서 선택하셔가지고 잘 활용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종목 대응 전략도 끊임없이 알려드리고 있어요. 적어도 우리가 추천해드리고 또 언급해드렸던 종목들은 계속 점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 기법들이 굉장히 많죠. 그런 것들 정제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딱 필요한 부분만 이 기법도 자료로 정리해서 수시로 업데이트해서 드리고 있거든요. 이것만 잘 활용을 하셔도 여러분들 실력이 굉장히 많이 늘 겁니다. 그리고 필요에 의해서는 교육용 영상도 만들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웬만하면 단타는 하지 않습니다. 단타는 이제 직장인들에게 적합하지가 않아요. 직장인들은 그때그때 바로 대응할 수 없는 상황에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단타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대응을 해가야 되거든요. 그 직장인 상황하고 전혀 맞지 않은 게 단타예요. 뭐 용돈벌이로 단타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지나고 보면 거의 대부분 계좌가 녹아내립니다. 웬만하면 단타를 하지 마시고 저희가 올려드린 종목 위주로 서윙적인 관점이든 중장기적인 관점이든 그렇게 접근하셔가지고 꾸준하게 수익을 챙기면서 자산을 증식해 나가는데 목표로 두고 접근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도울 수 있는 부분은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뭐 정글에서 가장 안전한 곳이 어디입니까? 따지고 보면은 호랑이 굴일 수도 있죠. 그죠? 호랑이하고 친하게만 지내면 호랑이가 이제 지켜줄 거니까 가장 안전한 곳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정글과 같은 주식시장에서 가장 안전한 이 호랑이 굴에 여러분들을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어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구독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세력 매집주를 하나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제주 반도체죠. 바닥권에서 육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이렇게 크게 급등을 했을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죠. 아무리 테마가 좋고 또 이슈가 좋아도 이렇게까지 급등을 할 때는 반드시 큰 세력이 그 전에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세력이 매집이 이루어져야 이렇게 크게 급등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강한 세력이 매집한 것으로 보여지는, 지금부터 모아가면 역대급 상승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종목에 대해서 상세하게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종목은 영상 말미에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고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종목은 나왔을 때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상승 직전에 잡아내는 게 중요하고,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좀 가지면 큰 수익을 좀 챙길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대신 구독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바닥권에서 엄청난 물량이 들어왔죠. 이 물량들이 결국은 주가를 끌어올린다. 매 영상마다 여러분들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할 때 기본이 있죠. 대전제가 있거든요. 뭐 개미들이 주가를 끌어올릴 수 없다는 거예요.
이건 대전제입니다. 그럼 이제 세력이 주가를 끌어올리게 되는데 이 세력의 유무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되는 거죠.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테마가 좋고 돈을 잘 벌고 뭐 산업 전망이 좋고 이렇게 하더라도 세력이 안 들어와 있으면 주가를 끌어올라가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이거 자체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힘이 없지 않습니까? 이것을 좋다고 평가한, 긍정적으로 평가한 세력들, 이 돈의 집합체가 주가를 끌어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파악해야 돼요. 이것의 유무를 파악하고 이것의 흐름을 파악을 해가야만이 우리가 돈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고생스러울 수가 있어요. 그런 것들이 이런 거래량이라든지 차트를 통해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차트 공부를 반드시 하셔야 되거든요. 차트는 후행이 아닙니다. 후행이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희들 입장, 저희 개미들 입장에서는 차트는 선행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세력 입장에서는 정보를 가지고 분석을 해서 이제 들어오죠. 그래서 정보와 세력 입장에서는 동시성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세력, 우리 개미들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나중에 이런 부분들을 알게 되는 거거든요. 먼저 이런 부분들이 나오고 나서 나중에 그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아, 이래서 세력들이 들어왔구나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우리 개미들 입장에서는 이런 차트가 뭐 세력이 먼저 움직인 흔적이 보이기 때문에 선행이라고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물량이 잘 들어와 있는 종목들은 결국은 한 번은 급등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 맥점만 정확하게 짚어가면 됩니다. 그 세력 입장에서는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바로 올릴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어떻게 올릴지는. 그건 유일하게 이제 세력만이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맥점을 계속 찾아가는 게 우리의 일이에요. 세력 입장에서는 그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그들이 원하는 때에 주가를 끌어올리는 거거든요. 어떤 좋은 소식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세력이 움직이느냐 그렇게 판단하면 안 됩니다. 좋은 소식, 좋은 뭐 이슈가 있다 하더라도 세력은 그 하나만 평가해서 판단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게 아니잖아요. 모든 제반 사정을 다 고려해서 주가를 끌어올리게 될 거거든요. 내부 사정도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돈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뭐 산업 전망, 산업 동향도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뭐 정책적으로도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것을 모두 종합적으로 고려를 했을 때, 아, 지금 올리면 되겠다라고 할 때 올린단 말이에요. 근데 개미들이 이 모든 것을 다 알 수가 있습니까? 세력들이 어떤 자료를 가지고 어떤 걸 가지고 고려를 하는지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표면적으로 나타나 있는 정보만 가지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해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정보가 나온다고 해가지고 어떤 이슈가 있다고 해서 바로 달라붙으면 안 되는 거고, 어떤 맥점에서만 이제 공략을 해 가야 돼요. 그래서 이런 자리는 절대적으로 맥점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실수하기 좋은 게, 이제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십 년, 이십 년 가져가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잖아요. 뭐 차트를 볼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실제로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그러면 고생고생 이룰 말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십 년 뒤에 뭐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가면 뭐합니까? 이 과정에서 버틸 수가 없는데. 만약 여기서 이제 십억 투자하면 삼, 사억 되는 구간이란 말입니다. 이 구간이. 순식간에 뭐 칠억이, 칠억, 육억이 날아가는데 여러분들께서 버틸 수가 있습니까? 맨정신으로 버틸 수가 없는 거예요. 부부 싸움도 잦아지고 친구 사이도 안 좋아지고 회사 생활도 안 좋아지고 다 그렇게 됩니다. 내 삶에 영향이 있는 돈이 들어가 있으면 반드시 흔들리게 돼 있어요. 굉장히 괴롭습니다. 여러분들도 겪어보셨을 거예요. 뭐 저도 겪어봤던 일이고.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에서부터 공략을 해가야 돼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두산에너빌리티는 그런 흐름 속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전까지는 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바로 올라갈 수도 있다 그렇게 그냥 예상하는 자리라면 지금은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라고 확률적으로 굉장히 높은 그런 자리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자리에 와 있는 거예요. 전체 뭐 지난 영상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우리가 원하는 자리는 결국 이제 사백사십팔 선 위로 올라와야 된다고. 그 전까지 짧게 짧게 봐야 된다라고 매 영상마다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큰 파동이 바뀌어야 되거든요. 큰 파동이 바뀌려면 결국 이 종목은 사백사십팔 선 위로 올라와야 돼요. 그러면 그 다음 파동이 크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으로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겁니다. 이런 건 좀 빠져도 올라가요. 두산에너빌리티 자체가 또 원체 성장 가능성이 많은 기업이기 때문에 더더욱 주목을 많이 해야 되는 거죠. 뭐 세력이 이제 개입된 구간이 바로 이런 구간들이죠. 여기서 장기 이평선 다 이탈했는데 여기서 개미들이 매수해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힘이 없죠. 그죠? 개미들의 영향으로 이렇게 끌어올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개미들이 애당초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잘 하지 않아요. 장기 이평선 다 이탈해서 흘러내리는데 누가 매수를 합니까? 물려있는 분들이랑 그냥 가져가는 자리죠. 그리고 실제로 연기금이 매수를 굉장히 많이 해서 육 점 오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차트를 확대하겠습니다. 뭐 공매도를 전면적으로 금지하면서 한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죠. 이때 공매도 계속 쌓여가면서 주가 흘러내렸었고, 뭐 예전에 영상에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단기 맥점이 된다고 그랬죠. 여기 자리, 이 자리는 맥점이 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냥 기대하는 자리예요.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겠구나 하고 살펴보는 자리인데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맥점은 아닌 겁니다. 우리의 기대감하고 확인은 다른 거죠. 이런 자리가 이제 보통 이제 변곡점이라고 하고 어떤 파동을 기대하는 자리라고 한다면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 어떤 방향성이 확실하게 나왔을 때 매수 또는 매도 또는 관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 방향성을 확인을 해야 돼요. 이런 자리는 이 자리라고 봐야 되죠. 이 자리는 기대하는 자리고, 그래서 확인이 되는 자리는 이 자리인 거죠. 이건 이제 짧게 보는 거라고 그랬죠. 왜냐하면 짧은 파동이 바뀌었기 때문에 짧게 보는 겁니다. 긴 파동이 바뀌려면 사백사십팔 선 위로 올라와야 된다고 그랬는데 지금이 그런 자리인 거예요. 지난 영상에서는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맥점을 다 짚어드렸죠. 단기적인 관점에서 이제 접근해야 된다 그랬고, 결국 여기서 이제 저항 맞고 내려왔는데 뭐 이 차트만 보면 모르죠. 그죠? 근데 저희 이제 차트를 보면은 저희가 사용하는 차트인데 이 세력선 저항 맞고 이제 내려온 거죠. 돌파를 했고. 그래서 이 세력선을 돌파했으면 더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었는데 그러지를 못한 겁니다. 근데 확률적으로 이렇게 눌러줄 가능성이 훨씬 더 많다라고 말씀을 다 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장기 이평선들이 역배열되어 있죠. 이게 사백사십팔 선, 이백이십사 선, 백십일 선이거든요. 이게 역배열되어 있잖아요. 그럼 이것을 정배열시키는 과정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꺾여 이렇게 우상향도 돌아서지 않는 자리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자리는 이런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짧게 먹고 짧게 먹고 나중에는 큰 수익을 목표로 길게 끌고 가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사백사십팔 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길게 끌고 가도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단기 맥점이긴 한데 장기로 전환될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하다라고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렸었고, 지속적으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맥점은 아니거든요. 눌러주긴 했는데 그런데 뭐 이렇게 이제 모아 가실 분들은 상관이 없습니다. 좀 내려오면 또 사고 또 사고 뭐 이러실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은 어떤 반등성이 나왔을 때 반등을 확인하고 공략을 하려면 좀 더 기다릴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줬다고 해서 이십일선 근처라고 해서 바로 매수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적어도 이 파동이 바뀌어야 됩니다. 이 파동이 돌아서야 돼요. 기본적으로 또 음봉이죠. 지금 음봉으로 이제 마감을 했고 양봉으로 이렇게 돌아서야만이 맥점이 될 수 있다. 그 기준을 좀 가지시기 바랍니다. 돌아선다고 하더라도 이 세력선들이 있기 때문에 맞고 내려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보면서 계속 대응을 해갈 수밖에 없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지금 오랫동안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주가가 굉장히 더디게 움직였기 때문에 또 여기서 매수해서 지금까지 가지고 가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뭐 지금 정리할 이유는 전혀 없죠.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적극적으로 매수적인 관점에서 살펴봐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매도할 이유는 일도 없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앞으로 실시간으로 계속 대응을 해드릴 겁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많은 주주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요. 저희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 되고, 문자로 대응받기를 원하신다 이러시면 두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구독자에 드린 혜택이니까요. 구독을 해주시고 두빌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로 좀 대응을 해드리고, 그리고 텔레그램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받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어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분석을 하고 대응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각종 투자 정보도 자료로 만들어서 드리고 있죠. 자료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문자로 추천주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데, 텔레그램방만큼 많은 종목 추천해드리기는 힘듭니다. 문자로 드리는 거는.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충분하게 수익을 남기고 또 학습을 해 나갈 수 있을 정도의 종목 추천해 드릴 테니까요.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뭐 저희들은 이제 텔레그램방 훨씬 더 많이 건네드리는 거죠. 더 많은 정보가 있고 또 실시간으로 각종 종목들 대응해 드리고 있으니까 훨씬 더 많은 투자 기회를 얻는 소중한 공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구독을 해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예전에는 한 분에게도 다양한 혜택을 다 드렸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저희가 물리적으로 한계가 있어서 그렇게 해드리지 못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고민을 해보시고 딱 하나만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이제 하나의 번호당 하나의 혜택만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 고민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두빌이라 문자 보내주시든지 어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든지 아니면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든지 그렇게 딱 고민하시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경우든 여러분들께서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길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요. 함께 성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어요. 구독자 이벤트라고 그랬죠. 구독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이 종목에 대해서 상세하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한 이제 바닥구이죠. 그죠? 한번 크게 상승이 나왔다가 하락을 하고 횡보를 하면서 추세를 전환시키는 그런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이런 종목은 시간의 문제일 뿐이에요. 한 번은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렇게 급등하지는 않을 거고 한 번은 이렇게 눌러주고 갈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살펴보면 여러분들께서 충분한 수익을 좀 챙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차트를 보면은 이 장기 이평선 사백사십팔 선 계속 터치하고 이제 내려왔죠. 그죠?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이 장기 이평선들의 이격을 좁히고 추세를 전환시키는 그런 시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음봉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거죠. 이런 음봉들은 계속 결코 이제 안 좋은 신호가 아닙니다. 앞에 매물이 있는 상태에서 더군다나 저점에서 이렇게 음봉이 떨어진다. 그러면 이 앞에 매물을 소화를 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반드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근데 지금 바로 이제 매수하기는 좀 힘들 테니까 우리가 이제 육십 일선하고 이십 일선 위로 올라올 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관심 가지고 이제 매수를 해 나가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는 저희가 어떤 종목인지 여러분들이 알려드릴 거예요. 관련 테마도 여러분들에게 상세하게 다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어느 맥점에서 어떻게 공략하라까지 이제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그때 별도로 문자로도 좀 챙겨드릴 거예요. 그 대신 구독자 이벤트니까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 이름과 테마, 그리고 앞으로 대응 전략들, 그리고 매수 신호 나왔을 때 그때 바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종목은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직장인들 하기 좋은 종목이에요. 뭐 세력 매집주 같은 것들이 이제 직장인들이 하기 좋거든요. 왜냐하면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다 보면은 조금 빠지더라도 결국 이제 큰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놓치지 말고 꼭 챙기는 게 중요하겠고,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으로 좀 보답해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꼭 관심을 좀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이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앞으로 다양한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도 해드리고 또 알려드리게 될 텐데, 관심 종목으로 꼭 등록을 해놓고 꾸준하게 관심을 가지면 더 많은 투자 기회를 얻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저희 채널 꼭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기 바랍니다.